자, 오늘 볼 얘기 타이틀이 딱 재밌죠? 계획관리지역인데 음식점이 안 된다고. 내용 읽어볼게요. 파주 중개업자 하성진 씨는, 하진성 씨네요. 요거 이제 오타니냐고 물어봤더라. 김도성, 뭐 박도성 이것들 <laughs> 깜짝 놀랐어요. 음식점 부지를 찾는 매수 고객에 마침 매물을 확보하고 계획관리지역 필지를 소개했지만 당해 필지 음식점이 불가했다. 이분이 관가한 것은 무엇일까? 그럼 여기 보면 농업진흥구역 밑에 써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라고 위에 써 있고, 질문의 필지는 계획관리지역이지만 농업진흥구역이다. <clears throat> 관리지역에서 농업지역 지정된다. 이런 부분의 얘기가 나오는데, 자, 요거에 대해서 이제 잠깐만 여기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용도지역이라는 게 있어요. 용도지역은 건축의 허가 기준이죠. 그러니까 이 땅의 용도지역이 뭐냐에 따라서 그 위에 질 수 있는 건물의 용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모르는 분이 제일 힘든 게 이겁니다. 이 땅이 있는데 여기다 내가 숙박시설 질 수 있어. 공장 지을 수 있어. 이런 의문이 들잖아요. 그럼 이건 뭘 보면 아느냐? 당해 토지의 용도지역을 보면 돼요. 용도지역을 딱 보니까 도시지역의 편입이 예상되는 용도지역을 계획관리지역이라고 하고, 이러한 계획관리지역에 가만히 보니까 건축 허가 가능한 건축물의 용도 보니까 음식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음식점이 있다. 그럼 내가 이거에 대해서 음식점을 질 수 있을 줄 알고 계획관리지역 오케이 짓는다 중개를 한 거죠. 그런데 그 밑에 뭐가 있냐면 농업진흥구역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 문구의 핵심은 뭐냐면, <clears throat> 여기 지금 우리가 보는 것처럼 농업진흥구역이 있잖아요. 여기요. 계획관리지역인데 계획관리지역에 농업진흥구역이 있다면 이거의 토지를 뭘로 봐야 되느냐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지금 보시면 대한민국 지도가 이런 식으로 있을 때 개발하기 위한 땅이 도시지역이고 도시지역이 아닌 나머지 땅이 비도시지역인데, 비도시지역은 보존하는 땅의 성향이 강해요. 그럼 여기 보면 농림지역이라는 게 있고 또 자연환경 보존지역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관리지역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관리라는 개념이 딱 생각을 해보세요. 보존과 개발이 있는데 애매한 거 있잖아요. 애매한 거는 관리를 해야 돼요. 분이 이해되시죠? 여러분, 이런 얘기 해볼까요? 학교에서 아침 9시면 딱 애들이 학교 와요. 6시까지 공부하고 집에 갑니다. 이런 애들은 어떻게 해요? 좋은 학교 보내려고 애들이 머릿속을 막 개발해요. 그죠? 근데 이제 얘네는 운동부예요. 얘네는 점심 먹고 딱 나가요. 나갈 때 선생님들이 너 왜 공부 안 하고 그냥 가? 두드려 패면 그 선생님 또라이예요. 얘네는 뭐예요? 머리를 개발하는 쪽이 아니라 뭐예요? 다른 쪽이잖아요. 이해되시죠? 그런데 운동하는 것도 아니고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아침에 9시까지 오라면 맨날 지각해요. 이해되죠? 선생님이 좀 신경 안 쓰면 어느 날 보면 오후 시간에 자습할 때 없어져요. 이런 애들은 학교에서 어떡합니까? 지속적인 관리하잖아요. 관리라는 느낌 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초보자를 위해서 좀 쉽게 설명드립니다. 관리지역은 뭡니까? 개발과 보존의 중간에 껴있는 게 관리지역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런데 이러한 관리지역이 있을 때 얘가 이제 보존의 성향으로 관리한다. 보존관리. 농업적 생산을 위해서 생산을 위한 관리, 생산관리. 그 다음에 도시지역의 편입이 예상되는 계획관리. 이런 식으로 관리지역은 세 가지가 있어요. 도시지역의 편입이 예상되는 계획관리. 그리고 도시지역의 편입이 예상되는 계획관리는 어느 정도의 사개발을 인정해요. 얘들은 어떻게 해요? 도시로 갈 거니까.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런 데는 일반적으로 음식점을 진다. 맞아요. 그런데 이 얘기를 해볼게요. 이 중에 농림지역이 있다면 농림지역은 또 뭐냐? 도시지역이 아닌 지역에서 농지법의 농자 돌림인 농지법의 특수한 관리하는 농업진흥구역과 농업보호구역이 있으면, 농지법의 농업진흥구역과 농업보호구역이 있으면 이런 데가 농림지역을 이루고, 산지, 나무 심는 산, 산지관리법에 보존산지가 있으면 이런 데는 뭐가 된다? 농업과 임업에 대한 농림지역이 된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어떤 일이 벌어져요? 혼돈이 옵니다. 계획관리지역은 도시지역의 편입이 예상되는데 지금 도시지역이 아닌 이 동네에 농지법의 농림지역이라는 게 농지법의 농업진흥구역과 농업보호구역은 농림지역이라고요. 산지관리법의 보존산지는 농림지역이라고요. 이해되시죠? 지금 앞뒤가 안 맞죠? 잘 생각해 보라고요. 이 땅이 농지법의 농업진흥구역 비도시역이 있다면 얘는 농림지역이어야 되는데 그 위에 농림지역이라고 안 써있고 뭐가 써있어요? 계획관리라고 써있잖아요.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러면 이게 왜 이러느냐? 이런 용도 지역을 정하는 것은 일반적인 지자체 도시계획과에서예요.
그런데 잘 보세요. 농지법의 농업진흥지역, 산지관리법의 산림과, 이거는 뭐예요? 지자체 부서가 틀려요. 누가 하느냐? 얘네는 농정과, 내지는 어디요? 공원녹지과 이런 데서 해요. 그러니까 공원녹지과 같은 데가 주관하고 농정과가 주관해요. 지자체마다 명칭은 다르죠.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생각해 볼게요. 학교에서 얘들은 공부시키려고 한 거예요. 이해되죠? 자 보세요. 여러분이 이제 일반 학생에서 공부시켜서 관리를 이제 잘해서 좋은 대학 보내려고 하는데, 여기 있는 학생이 딱 보니까 학교에서 뭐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얘는 엄청 달리기를 잘해요. 얘가 오늘 늦었는데 막 저기서부터 버스 내려서 여기 학교 입구까지 못 온다 했어요. 딱 3초밖에 안 주는데 딱 내리자마자 문 닫는다니까 휙 들어왔어요. 그래서 선생님 놀래요. 아, 체육 선생님이 이제 되게 체육 선생님 몽둥이 들고 있잖아요, 앞에. 그 놀랍니다. 저기서 여기까지 3초에 뛰었어? 야, 너 좀 달리기 좀 해봐. 쫙 뛰니까 어때요? 막 100m 달리기를 12초에 끊어요. 11초에 끊어요. 세계 신기록감이에요. 그럼 얘를 어떻게 해요? 육상을 권유했어요. 체육 선생님이. 이해되죠? 그럼 얘는 세계적인 단거리 어떤 올림픽 금메달감인데 이런 애는 어떻게 해요? 이제 체육과에서 선택한 거잖아요. 이해되죠? 그러면 교무주임은 얘 학교, 대학교 보내려고 공부시키는 게 맞아요? 운동하게 해주는 게 맞아요? 이해되죠? 뭔가 메시지 와닿아요? 저 선생님 또 강의할 때 들어보면 학교 다닐 때 운동하는 얘기를 왜 할까 이런 소리 한 번 있는데 내용을 다 해보세요. 도시계획과는 계획관리를 했지만 기후변화 때문에 여기가 어떻게 해요? 농사가 너무 잘 돼. 그럼 어떻게 해요? 농정과에서 농업진흥구역 지정했어요. 그러면 얘는 헷갈리는 거예요, 이제. 왜? 농정과에 농업진흥구역 지정하면 농림지역이라고 돼 있는데 계획관리잖아요, 도시계획과는. 이럴 때 법이 혼돈을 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법은 얘기했습니다. 관리지역 안에서 농지법에 농업진흥지역 지정되면 얘는 뭘로 본다? 농림지역으로 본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농림지역에는 음식점 못 짓게 돼 있거든요. 정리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하라고요. 용도지역의 의제, 용도지역의 변화 이런 겁니다. 특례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요 땅은 뭡니까? <clears throat> 여기 지금 나오는 걸 볼게요. 여기 질문의 필지는 계획관리지만 농업진흥구역이다. 관리지역에서 농업진흥지역 지정된 곳은 농림지역으로 본다. 즉 토지이용계획 확인서 이 필지는 계획관리지역임에도 농림지역으로 보는 것이다. 농림지역, 농업진흥지역에서는 농지법 우선하고 이 땅의 행위제한 허가한 것만 가능하다. 다시 볼게요. 계획관리지역에서 음식점 줘도 이 땅은 뭐예요? 농림지역이에요. 이게 중개사고 많이 납니다.
토지를 투자하는 분들 사고 많이 나요. 왜? 계획관리 샀습니다. 보면은 밑에 농업진흥구역 이런 게 써 있어요. 한숨이 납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이런 관리지역 안에 농지법 이렇게 돼 있으면 농업진흥지역 지정곳인 걸로 보고, 관리지역에서 산지관리법에 따라 보전산 지정된 곳은 그 법 지정에 따라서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전지역으로 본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획관리지역이면서 농업보호구역 토지 음식점을 지을 수 있다고 중개하는 분 계셨다. 실제 계획관리지역 음식점은 건축행위가 가능하다. 하지만 해당 토지는 농업보호구역인 관계로 계획관리지역이 아니라 농림지역 적용을 받아 농지법의 농업보호구역 가능행위만 할 수 있다. 농업보호구역 근생은 짓지만 근생 중에 음식점은 안 됩니다. 이해되죠? 이 얘기는 제가 책에 썼지만 실제 중개사고 났던 사례를 예를 들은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거 한 커트 딱 찍어주세요.